사무엘이 예수님의 죽음에 관한 표적을 예언하다.
또 보라, 거듭 또 다른 표적을 내가 너희에게 주노니 참으로 그의 죽으심의 표적이라. 이는 보라, 구원이 이르게 하시려 그가 정녕 죽으셔야만 함이니 참으로 죽은 자의 부활을 이루어 그로 말미암아 사람들을 주의 면전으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그가 죽으심이 그에게 필요하고 또 불가결한 것이 됨이라. 참으로 보라, 이 죽으심이 부활을 가져오며 모든 인류를 첫째 사망, 저 영적인 사망에서 구속하나니, 이는 모든 인류가 아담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주의 면전에서 끊어짐으로 현세적인 것이나 영적인 것에 관하여 죽은 것으로 간주됨이라. 그러나 보라, 그리스도의 부활이 인류, 참으로 곧 모든 인류를 구속하여 그들을 주의 면전으로 다시 데리고 오리라. 참으로 또한 회개의 조건을 이루게 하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회개하는 그 자는 찍혀 불에 던져지지 아니하거니와 누구든지 회개하지 아니하는 자는 찍혀 불에 던져지매 그들에게 다시 영적인 사망이 임하나니 참으로 둘째 사망이라. 이는 그들이 의에 관한 것에 대하여 다시 끊어짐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회개하라. 너희는 회개하라. 두렵건대 이러한 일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므로 스스로 정죄 아래에 들고 이 둘째 사망에 이르게 될까 하노라. 그러나 보라, 내가 또 다른 표적, 곧 그의 죽으심의 표적에 관하여 너희에게 이른 것 같이, 보라, 그가 죽음을 당하시는 그날에 해가 어두워져서 너희에게 그 빛 발하기를 거절할 것이요 달과 별들도 그러하리니 곧 그가 죽음을 당하실 때로부터 사흘 동안 그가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일어나실 때까지 이 땅 위에는 빛이 없으리라. 참으로 그가 영혼을 버리실 때에 여러 시간 동안 천둥과 번개가 있을 것이며 땅이 진동하고 떨 것이며 이 지면에 있으며 땅 위에 있거나 아래에 있어 너희가 지금 알기로 단단하며 곧 그 대부분이 하나의 단단한 덩어리인 바위들이 끼어질 것이라. 참으로 그것들이 둘로 갈라져서 이후로는 언제까지나 온 지면에 참으로 땅 위에나 아래에 그 이음새와 갈라진 틈과 깨진 조각들이 보이리라. 또 보라, 큰 태풍이 있을 것이며 많은 산들이 낮아져서 골짜기처럼 될 것이며 지금 골짜기라 일컫는 많은 곳들이 높이가 큰 산들이 될 것이니라.
또 많은 대로가 깨뜨려지고 많은 성읍들이 황폐하게 될 것이니라. 또 많은 무덤이 열려 그 죽은 자들을 많이 내어놓을 것인즉 이에 많은 성도들이 여러 사람에게 나타나리라. 또 보라, 이같이 천사가 내게 말하였나니 그가 내게 이르기를 여러 시간 동안 천둥과 번개가 있을 것이라 하였더라. 또 그가 내게 이르기를 우레와 번개와 또 태풍이 계속되는 동안 이러한 일들이 있을 것이며 어둠이 사흘 동안 온 지면을 덮을 것이라 하였더라. 또 천사가 내게 이르기를 많은 자들이 이보다 더 큰 일들을 보게 되리니 이는 이러한 표적들과 이러한 기사들이 이 온 땅 위에 이룰 것임을 믿게 하려 함이며 사람의 자녀들 가운데 믿지 아니함의 까닭이 없게 하려 함이요. 또 이는 누구든지 믿는 자는 구원을 얻게 하려 함이요. 또 누구든지 믿지 아니하는 자는 의로운 심판이 그들에게 임하게 하려 함이라. 또한 만일 그들이 정죄받으면 그들은 자기의 정죄를 자초함이니라. 그런즉 이제 기억하라. 기억하라. 나의 형제들아, 누구든지 멸망하는 자는 스스로에게 멸망을 이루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죄악을 행하는 자는 스스로에게 그것을 행하는 것이니라. 이는 보라, 너희는 자유롭고 스스로 행하는 것이 허락되었음이니 이는 보라, 하나님이 너희에게 지식을 주시고 너희를 자유롭게 하셨음이니라. 그가 너희에게 선악을 분별하게 하여 주셨고 또 너희에게 생명이나 사망을 택하게 하여 주셨은즉 너희는 선을 행하여 선한 바로 회복될 수 있으며 또는 선한 바가 너희에게로 회복되게 할 수 있도다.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가 악을 행하여 악한 바가 너희에게로 회복되게 할 수도 있느니라.